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예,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아, 제가 지금 아, 목감기가 지금 아, 피로가 이렇게 와서 목이 지금 갈라지는데요. 아, 이해하시고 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식물 탐사를 하기 위해서 이 산행을 하다가 또 오늘 이게 좋은 이 나무를 한번 소개 아, 시키려고 지금 이렇게 이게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 나무는 에, 고로쇠 나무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로쇠 하면은 아, 고로쇠물이 생각날 것입니다. 아, 이 고로쇠를 조금 알아보면은 고로쇠 나무는 예, 단풍나무과입니다. 예, 낙엽 화렵, 그러니까요, 낙엽 화렵 교목의 예, 단풍나무과인데요. 예, 단풍나무과 이게 종류들이 이 많습니다. 그건 제가 차차 아, 영상을 통해서 예, 자막으로 예, 설명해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로쇠 나무는 예, 고로쇠 아, 수액으로 이렇게 굉장히 사람들한테 아, 이렇게 관심과 아, 인기를 예, 얻는 예, 나무인데요. 이 전국적으로 이 고로쇠 그 유명한 그 생산 아, 지를 보자면 예로부터 지리산, 아, 뱀사골, 아, 피아골, 그리고 지금 전라도의 그 백운산, 이 고로쇠 수액이 아주 전국적으로 예로부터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고로쇠 수액이 아, 피부병이나 아, 성인병, 특히 위장에 그 좋다고 그 알려져 있는 이 관계로 이 전국에서 많이 이렇게 이 수액을 이게 채취해서 이게 판매하고 있는 아, 추세인데요. 그 그냥 농민들의 그 어, 농가 소득이 예, 많지 않다 보니까 아, 지자체에서 이런 데서 아, 허가를 내줘서 이렇게 그 허가 받은 사람들만 예, 또 이렇게 어, 고로쇠 나무에 구멍을 뚫고 예, 호스를 연결해서 이게 수액을 이 받아서 또 이렇게 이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가 소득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 고로쇠는, 고로쇠 수액은 그 채취 시기가 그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다 음력으로 세 있고 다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 절기를 따져보자면 아, 경칩과 곡우 사이에 그 채취하는 아, 고로쇠가 제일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여름에도 아, 채취해서 어, 약간 데워서 이렇게 아, 드시면 되는데, 그 효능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 경칩에서 곡우 사이에 하는 게 이렇게 가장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야, 자세한 그 효능과 어, 그리고 또 이 고로쇠에 대해서, 나무에 대해서 제가 또 자막으로 예, 예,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멍 자국이 있죠? 예, 구멍 자국이 예, 드릴로 뚫어서 예, 이렇게 예, 호스를 연결한 이게 자국입니다. 예, 이끼가 상당히 이렇게 많이 낀 굉장히 연식이 있는 예, 고로쇠나무입니다. 예, 수액은 제가 예전에도 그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요. 어, 다래나무, 다래덩굴 수액도 받고요. 그리고 자작과의 어, 그, 저, 예, 자작과 종류의 그 나물도 수액을 받습니다. 야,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거제수나무입니다. 거제수나무. 예, 거제수나무에서도 예, 많이 예, 수액을 받습니다. 이 고로쇠 이 나무는 이게 이렇게 표피를 보면은 약간 그 느릅나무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혼동을 하는데요. 예, 예, 두릅나무의 예, 껍질은 아, 거의 바둑판 모양으로 예, 예, 저 조직이 잘 이렇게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아, 느릅나무는 이 영상에 이렇게 보이는 바와 같이, 예, 그 모양이 일정한 모양이 이게 없습니다. 이거 약간 흐트러진 모습이고요. 나중에 느릅나무에 대해서도 아, 설명하는 기회가 아, 있습니다. 그때 한번 아, 자세히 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 산에 자생하는 그, 어, 나무들과 그 이끼류와 야생화, 그 약초, 어, 풀들 모든 게 다 버릴 것 없는 아, 소중한, 예, 자원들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고로쇠 나무는 예, 산으로 올라가는 아, 해발 오백 이상 그 계곡부터 아, 계곡 그 주변에 많이 자생을 합니다. 하여 이 그 호스를 연결하면 이 고로쇠 액이 예, 많이 나옵니다. 예, 그 이유는 이 고로쇠가 아, 고로쇠 뿌리를 통해서 아, 그, 예, 이제 계곡 주변에 물이, 예, 수분이 많다 보니까 아, 이 뿌리로 해서 아, 물을 많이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인 그 고로쇠 나무에 예, 사람들이 구멍을 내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이로운, 예, 이렇게 수액을 이렇게 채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곡 주변에 이런 나무들이, 이 단풍나무과 아, 나무들이 많이 자생을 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자생을 함으로써 또 이렇게, 에, 또 피톤치도 많이 또 내뿜고요. 또 가을이 되면 또 이쁜 단풍도 보여주고, 예, 그런 거, 예, 예, 그렇게 이제 사람들한테 즐거움도 주고 이게 그렇습니다. 예, 먹는 즐거움도 주고, 예, 약초로서 효능도 아, 인간들에게 주고, 아, 눈으로 그 맛보는 즐거움도 이게 주는 게, 예, 또 이 단풍나무과의 예, 나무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모든 시청자분들 여기까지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예, 예, 고로쇠 나무에 대한 예, 효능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예, 감사합니다.